안녕하세요. 산이랑TV입니다. 오늘은 희양산을 찾았습니다. 경상북도 문경 그리고 충북 괴산군 경계에 있는 산입니다. 주차장에서 호리골재로 구왕봉으로 오릅니다. 희양산에 오른 후 성터 삼거리에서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하는 산행입니다. 동쪽, 서쪽, 남쪽에서 정상을 바라보게 되면 하얀 화강암석이 눈에 아주 잘 띕니다. 그래서 다른 인근 산에서 희양산을 찾기가 아주 굉장히 눈에 잘 띕니다. 은티마을 주차장에서 200m 진행을 하시면 오른쪽은 이 아키봉으로 진행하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희양산 구왕봉은 왼쪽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길이 양쪽으로 나옵니다. 왼쪽으로 가면 호리골재로 가는 길이고, 오른쪽으로 진행을 하면 은티재로 구왕봉으로 오르는 길입니다. 저는 호리골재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진행을 하시면 갈림길이 이렇게 나옵니다. 왼쪽은 지름티재 희양산으로 바로 붙는 길이고요. 구왕봉은 오른쪽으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구왕봉 3km. 산행 시작은 8시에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 기온은 28도입니다. 습도가 85%가 나옵니다. 땀이 비오듯 흐르고 있습니다. 앞에 의자가 있습니다. 잠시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역시 주변에 쓰레기가 아이고 많이 있습니다. 호리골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구왕봉은 1.6km. 예, 앞에 보이는 이 바위는 이렇게 시루떡을 이렇게 하나하나 올려 싸놓은 것처럼 생겼습니다. 이쁘네. 마당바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당바위로 가는 길은 경사가 제법 있습니다. 예, 마당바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고, 마당바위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구왕봉으로 오르다 좌측편으로 만난 조망터입니다. 와, 너무 멋집니다. 구왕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당바위에서 실제 거리가 600m 정도가 됩니다. 예, 구왕봉의 조망은 특별히 없습니다. 예, 희양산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구왕봉에서 바로 내려오면 와, 멋진 조망터입니다. 앞에 보이는 와, 저곳이 바로 희양산입니다. 아, 구왕봉에서 지름티재로 내려가는 구간은 경사가 좀 심합니다. 그래서 미끄러움에 주의를 하시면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와, 또 조망터가 나왔습니다. 와, 희양산이 조금 전보다도 더 가까워졌습니다. 와, 너무 멋집니다. 근데 저기 올라가려면 와, 죽음입니다. 죽음. 계속 지름티재로 진행합니다. 와, 여기도 경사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 주순 이 부러진 스틱을 미리 저 밑에 던져놓고 내려가겠습니다. 아유, 조망터가 또 나왔습니다. 와, 이제 손에 잡힐 듯한 거리입니다. 와, 멋있다. 위험 구간이 계속되고 있으니까 주의를 하시면서 내려가셔야 되는 길입니다. 지름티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희양산 1.5km 진행하겠습니다. 어마어마한 바위가 나왔습니다. 희양산 오르다가 조망터가 나왔습니다. 앞에 봉우리가 구왕봉입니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아유, 바위가 엄청합니다.
지름티재에서 200m 올라오면 이 고인돌 바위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유, 또 험한 구간이 나왔습니다. 아유,
Everybody's got a problem that they don't know how to solve.
폭이 좁고 해서 자세가 안 나와서 <laughs> 아유,
Everybody feels something that nobody sees.
아유, 중간중간 다 이렇게 볼트를 박아놓고 이렇게 해서 뭐 크게 위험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주의만 하시면. 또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런 데 지나가실 때는 팔로만 너무 당기시려고 하시면 힘이 더 듭니다. 이 다리로 걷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로프 잡는 거는 그냥 몸의 균형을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크게 힘 안 들이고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힘든 구간 잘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그냥 쉽게 갈 수가 있으니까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예, 희양산 시루봉 삼거리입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희양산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곳에서 희양산은 한 600m 거리가 됩니다. 아이고, 이제 시원한 조망이 뚫렸습니다. 와, 오른쪽으로는 방금 온 구왕봉입니다. 아, 너무 멋지다.
희양산 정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정말 정말 감동, 감탄입니다. 아이고, 오른쪽, 아이고. 희양산 정상의 풍경입니다. 예, 희양산 정상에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시루봉 방향으로 진행을 하다가 성터 삼거리에서 은티마을 주차장으로 하산 진행하겠습니다. 예, 성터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희양산 삼거리에서 이곳까지는 300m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은티마을은 3.2km. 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예, 계속 은티마을로 하산 중입니다. 여기가 지름티재에서 바로 내려오는 그 길입니다. 이렇게 만나는 길, 계속 은티마을로 내려가겠습니다. 예, 아침에 구왕봉으로 갈라졌던 갈림길 나왔습니다. 은티마을 0.8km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예, 은티마을까지 안전하게 하산을 했습니다. 오늘도 쓰레기 20리터 가득 채워서 하산을 했습니다. 역시 무더위라 산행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안전에 신경을 쓰셔서 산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